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방입니다.
혼합형 불안 및 우울장애 병력자가 자살 관련 검색 직후 충동적으로 가슴을 칼로 찔러 사망한 경우 이유식을 구입하였고 유서가 없다면 자살사망보험금은 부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창원지법 마산지원 2023 가단 1047855호 토대로 명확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망인은 2020년 10월 28일 18시 10분경부터 20시 04분경 사이에 자기의 집에서 상의를 탈의한 상태에서 부엌에 있는 총 길이 28cm의 식칼로 왼쪽 가슴 부위를 찔러 앞으로 엎어진 상태로 발견되었고 끝내 사망하였습니다. 재판부의 판단. 쟁점. 피보험자가 극심한 정신질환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신을 해친 경우에 해당하는지 여부. 망인은 이 사건 사고 당시 중등도의 우울증 등으로 인하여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 있었다고 봄이 상당합니다. 상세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불리한 사실 내지 사정. 망인이 이 사건 사고 당일인 2020년 10월 28일 14시 09분경부터 15시 39분경 사이에 인터넷 포털 사이트인 H를 통해 죽는 법, 목숨 구멍, 심장칼, 심장칼에 찔리면, 목을 매는 법, 자살하는 법 등을 키워드로 해서 검색을 하였고, 심장에 칼이 찔리면, 칼에 찔리면 바로 즉사되는 급소, 칼로 찔리면 몇 분 안에 죽나요? 사람이 칼에 찔리면 어떻게 되나요? 칼에 찔리면 진짜 아파요. 목을 칼로 찔리면 죽나요? 칼에 찔리면 어떻게 되나요? 라는 제목의 게시물을 열람하였으며, 그 후 17시 22분경에는 자녀를 유모차에 태워 외출한 후 시부모 댁에 아이를 맡겼고, 17시 41분경에는 배우자인 원고 A와 통화하여 귀가 시간을 확인하였던 사실은 각인정됩니다.
유리한 사실 내지 사정. 그러나 한편 망인은 2020년 1월 6일부터 2020년 7월 21일까지 사이에 지정신건강의학과에서 혼합형 불안 및 우울장애의 진단명으로 13회, 2020년 8월 24일부터 9월 15일까지 사이에 아이정신건강의학과 의원에서 기타 우울 에피소드라는 진단명으로 3회, 2020년 10월 12일에는 제2정신건강의학과 의원에서 범불안장애라는 진단명으로 치료를 받아왔는데, 망인을 치료한 제2정신건강의학과 의원에서는 망인의 상태를 산후 우울증과도 깊은 관계가 있는 환자로 치료 없이 방치될 경우 사소한 스트레스에도 예민해지며 자기 조절감이 줄어들고 충동성 및 공격성 등의 역치가 매우 낮아지고 증상 악화의 가능성도 높아질 것으로 사료되는 중등도의 진입 과정에 있었던 것으로 평가하였습니다. 통상적으로 자살을 생각하는 시기와 자살이 결행되기까지의 시간, 그 수단의 선택 등에 이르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필요함에도 망인의 경우 이 사건 사고에 이르기 불과 몇 시간 전에 인터넷 검색을 통하여 자살의 방법 등을 검색한 후 자신의 가슴 부분을 칼로 찌르는 실행에 이르렀는데, 이와 같은 자살 행동은 그 경위나 수단, 방법 등에 있어 자살을 숙고하여 준비하여 이루어진 것이라고 하기보다는 현실감을 상실한 상태에서 공격적이고 충동적인 상태에서 이루어진 것이라고 보는 것이 상당합니다. 또한 망인이 앞서 본 인터넷 검색 이외에 평소 진지하게 자살을 고려하였다고 볼 만한 정황이 없을 뿐만 아니라 우울증 등의 치료를 위하여 병원에 내원하기도 하였던 점, 이 사건 사고 당일 14시 04분경 배우자인 원고 A에게 이유식 58,000원 주문함, 돈 쑥쑥 나간다 라는 문자를 보내기도 하였던 점, 이 사건 사고와 관련하여 자살암시성 유서를 남기지 않았던 점 등에 비추어 보면 이 사건 사고는 망인이 심신상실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발생한 것이라고 봄이 타당합니다. 결론적으로 보험회사는 보험수익자에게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의무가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신 점 고맙습니다.